왜 내 눈앞에 나타나 박용택! 왜 네가 자꾸 나타나 박용택! 오! 박용택 선수가 나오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야, 이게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텐션 높게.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저희가 항상 직관 요 멤버기 때문에 우리 직관 갔을 때마다 늘 했던 이 외침.
네. 아, 네네네. 야,
예. 이 응원가를 들으시면 그라운드에 있는 선수는 어떠셨나요?
네. 어, 짜릿짜릿해요. 그리고 사실 은퇴하고 나서 이 소리를 들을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 했는데, 어, 뭐 계속 듣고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오. 예. 네네. 네네.
네.
계속 불러드릴까요? <laughs> 계속 할 수 있...
<laughs> 네.
아니, 근데 정말 선수마다 다 응원가가 있잖아요.
네네네.
지정곡이 있는데, 진짜 이 노래 들으면 이제는 현빈 씨가 생각나는 게 아니라 <laughs> 박용택 선수가 생각난다는.
네. 음. <laughs> 실제로 그, 그 가수님이 김범수 씨가 이제 콘서트를 하면은 노래를 부를 때 중간중간에서 박용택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와, 아, 아예, 네, 지정곡이기 때문에.
아, 그럼 엘지 팬이시구나 이러면서 이제 그 얘기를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우리 박용택 선수는 언제부터 이렇게 멋있었나요?
<laughs> 야, 이게 원래 제 스타일 같으면은 글쎄요, 제 기억에 한 여섯 살 이랬어야 되는데, 예, 올해 약간 좀 겸손하자 모드로, 예, 글쎄요.
<laughs> 예, 예. 아, <laughs> 네네네. 어, 네네. <laughs> 아니, 정말 패셔니스타잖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야구인 중에 제가 볼 때는 정말 첫 손가락 아닐까 싶은데 오늘도 역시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너무 멋지게.
아니, 그냥 좋아합니다. 네, 좋아해요.
그쵸? 예.
네.
근데 좀 전에 이제 저희가 촬영 시작하기 전에 그런 얘기 하면서 이제 오늘 뭐 이제 촬영합니다 이런 얘기 할 때 최강 몬스터즈의 캡틴 박용택입니다.
네. 음, 음.
오, 너무 멋있었어요.
네. 네. 어, 이제 뭐 마이크 테스트 할 때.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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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야구 캡틴 박용택입니다. 네.
네, 이야.
<laughs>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조차가 그러니까 정말 그냥 행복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왜 김성근 감독님이 나오셔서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이제 인터뷰를 많이 하시는데 제일 먼저 하시는 얘기가 내가 감독하면서 욕을 안 먹은 첫 해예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laughs> 네네.
처음이라고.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좀 더 많은 응원 속에서 야구를 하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저도 사실 현역 시절에는 약간 얄미워했거든요. 너무 잘하셔가지고.
음. <laughs> 원래 어디?
아, 원래 네. <laughs> 아, 네네네.
아, 네네네. 네.
그래서, 네네.
<laughs>
얼마나 정말 상대 팀인데 너무 얄미운 거예요. 너무 잘하니까. 근데 우리 팀 되니까 세상 든든합니다.
음, 음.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더군다나 이천이십사 시즌이 가능하게 된 게 어찌 보면 박용택 선수의 홈런으로 시작된 거잖아요.
음.
투런.
마지막 경기요?
일 회.
아, 네네네.
와, 진짜 그 순간 기억하십니까?
어, 어, 제가 프로 때 이제 이백십삼 개의 홈런이 있고요. 그다음에 포스트 시즌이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있는데, 그 이제 어떤 기억에 남는 홈런들이 있잖아요. 이 홈런은 이 최강 몬스터즈에서 쳤던 그 마지막 경기의 홈런은 그런 어떤 생각나는 홈런 몇 개 중에 하나예요.
아,
그러니까 그만큼 정말, 그러니까 제가 그냥 평생을 가져가도 아마 그 홈런은 정말 프로 때 했던 어떤 그 임팩트 있었던 홈런라고 견줄 수 있는, 예, 그런 홈런이 될 것 같아요.
아.
예.
우리 관중에서, 관중석에서도요, 사실 그때부터 아, 할 수 있다.
음.
왜냐하면 그날 지면 이천이십사 시즌이 없는 거였잖아요.
맞아요.
정말 얼마나 멋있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팀 분위기가, 어, 그 포스트 시즌 마지막 벼랑 끝에 섰던 어떤 그런 분위기였어요.
네. 네. 맞아요.
팀 분위기가.
이 연패 뒤에.
네네네.
네.
그래서 사실 저 또한 그게 너무 짜릿했고, 그러니까 선수들도 이제 그 홈런이 나왔을 때 이제 저도 이제 영상으로 봤더니 다들 정말 미쳤더라고요. 네.
<laughs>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더 조금 뜻깊었던 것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딸이 저 은퇴하고 사실 야구장 한 번도 못 와봤고요.
솔비?
네. 은퇴 시즌에도 못 왔어요. 그때 코로나 때문에.
아.
네. 이제 그러니까 한 사 년 만에? 한 그 정도 만에 이제 야구장을 처음 온 건데 그 아빠의 첫 타석이 홈런이었던 거죠.
<gasps>
네. 그래서 좀 오랜만에 좀 약간, 어, 약간 아빠야. 약간 이럴 수 있는, <laughs> 어, 아빠 봤지?
오, 야.
이런 거. 음, 좀 그런 것도 좀 뜻깊었던 것 같아요.
오. 아니, 깨똑 프로필에 솔비 아빠라고 저장해 놓으실 만큼 딸바보시잖아요.
네. 음. 아니에요. 못 해준 게 많고 미안한 게 많아서 이제 더더욱 어디 가면 좀 딸 얘기를 많이 하고요.
예. 예.
예, 좀 딸 사진도 좀 많이 이렇게 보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예. 요즘 비시즌은 어떻게 지내십니까?
어, 요즘 비시즌, 근데 사실 이제 거의 비시즌이 없어지고 있어요.
아.
어, 이제 보통 이제 비시즌은 시즌 끝나면 비시즌이 돼야 되는데 뭐 이런저런 좀 촬영들도 가끔씩 좀 꽤나 생기고, 그다음에 뭐 <laughs> 제가 사실 말하는 걸 좀 좋아합니다.
네. 네네.
예, 그래서 이제 박찬호 선배랑도 이제 뭐 중계, 대표팀 중계를 몇 번 했는데 그 워낙 이제, 어, too much talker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박찬호의 말을 막는 사람이 저예요.
진짜요? 난 다시 봐야겠네.
<laughs> 예. 근데 그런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좀 이런저런 좀 강연들도 좀 들어온 것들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저도, 어, 어떤 뭐 제이의 인생으로서 그러니까 아직까지 정하지를 못했어요.
네네. 아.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것도 준비해보고 저런 것도 준비해보고 하다 보면은 그냥 금방 비시즌이 끝나요.
해설위원은 체질에 맞겠네요. 너무나.
천직이라 그러더라고요.
이야, 이런 반응 너무 익숙해요.
<laughs> 네.
예, 박용택 선수의 모습이잖아요.
맞아요.
예, 왜 그 최강야구에서도 보면 항상 이렇게 나올 때 난가?
네.
내가 나갈 차례인가? 역시 내가 주인공인가? 이런 자막 엄청 나오잖아요.
제가 이제 가끔 농담 반 진담 반이지만 물론 이제 좋습니다.
예. 음.
어, 저를 뭐 이렇게 재밌게 잘 써주는 것도 좋은데 제가 가끔 그래.
음.
아, 너무 좀 적당히 좀 하라고.
<laughs> 네.
왜냐면 실제로 이제 제 어떤 좀 지인들, 친한 지인들 중에는 야, 그거 좀 너무 그렇게 해서 너를 진짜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어. 어.
그래서 나 원래 그런 사람이지 뭐. <laughs> 음, 근데 그런 사람이지만 사실 이렇게 뭐 이렇게 재수 없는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laughs> 네. 아유, 알죠, 알죠.
<laughs> 예.
네네네.
근데 하여튼 너무 좀 그렇게 쓴다고 제가 이제 농담으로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복에 겨운 소리 하지 말라고.
예, 예. 예.
<laughs> 얼마나 신경 써서 그렇게 해주는 건데.
그렇죠. 캐릭터 잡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네네네.
근데 캐릭터가 딱 있잖아요.
네.
애초 시작부터 캐릭터가 있었잖아요.
음, 맞아요.
예. 뭐 캐릭터, 뭐 사실 별명 부자 하면 김태균 선수와 더불어 <laughs> 박용택 선수와 누가 더 많습니까, 별명이?
음, 음. 네, 네. 쌍두마차죠.
그죠? 김태균 선수도 한 제가 알기로 마흔 몇 개로 알고 있는데 몇백 개예요?
아니요, 몇백 개는 될 거예요.
<laughs> 제가 세다 말았군요.
네네네. 네, 뭐 김머시김은 다 이제 태균이의 어떤 별명이고, 저는 뭐뭐 택은 다 이제 박용택의 별명이고, 실제로 그 나무위키에 어, 박용택 말고 별명택의 어떤 카테고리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 정도예요?
예. 저는 나무위키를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아, 몰랐습니다.
<laughs> 네네네.
야, 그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건 팬덕택. 맞아요?
입에 딱딱 붙더라고요. 네, 그래서 야, 정말 아이디어 좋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예, 예.
네, 그래서 네, 앞으로는 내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별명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팬덕택. 예, 예.
<laughs> 네, 좋잖아요.
팬덕택. 근데 실제로 팬들과의 그 정말 파파미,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오는 일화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음, 그런 것도 사실 저는 이십 대 때는 저도 사실 잘 못했어요.
어,
그리고 지금은 정말 이제 점점 이제 시대가 바뀌고, 어, 어떤 분위기가, 사회 흐름, 뭐 분위기가 바뀌면서 정말 그래도 선수들이 팬들한테 잘합니다. 근데 저가 이제 처음에 입단할 때 이천 년 초반만 해도 그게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미덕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어, 나 스타야, 나 누구야, 약간 이런 느낌들이 있었어요.
어. 분위기가, 예.
예. 꼭 그래야만 뭔가가 좀 또 있어 보이는, 멋있어 보이는. 이제 그게 이제 시대가 조금씩 흘렀고, 그 실제로 저도 뭐 이제 갓 정말 정신없이 야구해야 되는 어떤 신인급 선수가 그러니까 뭐 팬 서비스에 대해서 막 뭔가를 하기에는 어 뭐 좀 그런 어떤 역량이 좀 덜 됐을 수도 있겠죠, 분명히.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못하다가 제가 이천구 년에 제가 이제 가장 좀 듣고 싶지 않은 별명 중에 하나가 이제 졸렬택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어떡하니?
<laughs> 네.
어.
이천구 년에, 그러니까 이천팔 년까지 좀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그러다가 이천구 년에 빵 하고 이제 터뜨렸어요. 제가 가장 행복하고 가장 정말 꿈만 같은 시간 시즌이어야 되는데 그 시즌이 딱 끝나는 마지막 경기에 제가 이제 졸렬택이 돼요.
아, 아유,
이제 타격왕 어떤 싸움을 하면서 또, 어, 하필이면 가장 인기 좋은 또 롯데 자이언츠의 홍성흔이라는 선수와, 예, 엘지 트윈스의 박용택이라는 선수와 그것도 타율이 뭐 삼 할 삼 푼 사 푼이 아니고 삼 할 칠 푼대에서 타격왕 싸움을 하는 또 어떤 팀 순위도 어느 정도 정해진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야구 팬들이 볼 때는 가장 흥미로운, 예, 시즌 막판 가장 흥미로운 빅매치인데, 이제 그런 경기에서 뭐 이제 저는 이제 경기를 안 나갔고, 저는 왜냐면 그 다음에 또 한 경기가 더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사실 그런 것도 그 전까지는 되게, 어, 어떤 좀 일반적인, 예, 그냥 당연시했던 것들이지만 그것도 이제 시대가 바뀌었던 거죠.
아. 오, 네. <gasps> 와. 그렇죠. 빅매치네, 빅매치. 아. 어.
예, 그리고 또 뭐 두 선수 모두 선수로서도 어느 정도 이제 사람들한테 인지도가 많았고, 팀도 워낙 인기 팀들이었고, 이제 완전 큰 이슈가 되면서 이제 제가 너무 가장 행복하고 가장 즐겁고 꿈만 같아야 될 시간이 야구하면 가장 힘든 시간이 됐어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한 며칠 동안 이제 시즌 끝났으니까 휴가잖아요.
와.
며칠 동안 거의 밖에 못 나갔어요. 저를 쳐다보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욕하는 것 같은 느낌이고, 이제 그런 생각들이 들면서 정말 진정성 있게 어떤 뭐 사과문 같은 어떤 그런 글도 좀 올렸었고, 그리고 나 다시 한번 좀 돌아봤어요. 어쩌면 어떤 제가 어떤 사람으로서 한 발짝 좀 올라갈 수 있었던, 그리고 또 팬들한테 대하는 태도까지도 좀 더 완전 바꿀 수 있었던 그런 좀 큰 계기였던 것 같고요. 어떤 큰 사건이었고, 제가 지금 아직까지 야구를 하려면 한 십 년 이상을 더 해야 되는데 계속 이런 선수로서 제가 할 수 없잖아요.
와. 음.
그래서 야구는 당연히 이제부터는 정말 성적으로는 운이 아닌 음. 나 진짜 이제 이런 선수가 됐다는 걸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어떤 팬들한테 하는 모습은 이거는 분명히 시간은 걸리겠지만 내가 진짜 진정성 있게 팬들한테 다가가면 어, 나중에 되면 시간이 흐르면 많이 좋아해 줄 거야 라는 어떤 생각들이 정확하게 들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진짜 최선을 다했습니다. 진짜 팬들한테. 네.
제가 그래서 항상 이제 후배들하고 얘기할 때 성공이 뭐고 실패가 뭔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된다.
네네네. 음.
왜냐하면 성공은 기쁨만 가져다 주지만 실패는 성찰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사람을 성숙시키는 건 미안하지만 성공이 아니라 실패다.
음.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제가 항상 후배들한테 그런 얘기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정확히 정말 성찰을 하셨네요.
음. 저는 그래서 실패하는 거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한테 가끔 그런 얘기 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어,
그 지도자들 중에서도 아, 저 타격폼 좀 그만 좀 바꾸라고.
어,
네. 근데 저는 뭐 어떤 분명히 이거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이게 예를 들어 타자가 사할 타자는 정말 꿈이잖아요.
어. 아유, 백인천 선수 말고는 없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사실 그때는 이제 일본에서 정말 타격왕까지 했던 분이 넘어와서 또 감독, 어, 어떤 감독까지 경험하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하여튼 사활을 칠 수 있었던 건데 그 이후로는 없죠.
그쵸, 그쵸, 맞아요. 예, 예, 예. 초창기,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음,
저는 분명히 방법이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아, 이거 분명히 방법이 있을 거야.
음,
어떤 뭐가 있는데 아직도 아무데도 못 찾은 거야.
음.
그거 내가 찾을 거야. 약간 이런 생각들이 있었어요.
아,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시도하고 저런 것도 시도하고 계속 해보는데 결국엔 그 속에서 사실 그걸 성공을 시키진 못했지만, 아, 그 속에서 아, 이제 안 되는 것들이 조금씩 더 이렇게 가지치기가 돼요.
아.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게 이제 어 뭐 제가 이제 뭐 많은 기록들을 이제 남기고 은- 어, 네, <laughs> 이오공사 네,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어쩌면 가장 제가 좀 어, 뿌듯하게 자부심 있는 거는 십 년 연속 삼 할이거든요.
그럼요. 이오공사 안타. 예, 예, 예.
네. 근데 그거는 사실 뭐 아무도 못했던 거고 지금도 저밖에 없고 앞으로도 아직까지 다른 기록들은 아마 거의 올 시즌에 거의 다 깨질 것 같은데 그것만큼은 아직까지는 꽤나 아마 지금 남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사실 저는 그냥 그 속에서 계속 뭔가 계속 새로운 걸 하고 새로운 걸 하면서 아 이거 아니고 저거 아니고를 계속 좀 쳐냈던 것 같아요.
아. 아. 야.
개인적으로 되게 뿌듯해요. 그런 그 기록은.
아. 저는 사실 천재택인 줄 알았어요. 그냥 타고난 노력택이네요.
아 전혀 안 그렇습니다. 예, 저는 전혀 안 그래요.
엄청 노력을 하셨군요.
어, 딴 건 다 질 수 있어요. 뭐든 해서 질 수 있죠. 예, 근데 아, 나 노력하는 거 누구한테도 지고 싶지 않다고, 질 자신이 없다고 이런 얘기 하거든요.
어.
그런 면에서 상당히 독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이택근, 정근우 뭐 이런 이제 좀 저를 잘하는 이제 친구들, 뭐 정성훈 이런 친구들이 아, 이택근이 그냥 정성훈이 저한테 바퀴벌레라 그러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뭐야, 씨, 또 바퀴벌레는 뭐야? 예. 이제 뭐 정근우 이러는 맨날 모기 모기 거리고 그러는데 거의 이제 뭐 대학교 때 별명 생긴 걸로 이제 놀리는 거고.
<laughs> 네네. 예. 예.
<laughs> 연관이 되시나 봐요, 모기가.
<laughs> 왜 웃음이 나지?
<laughs> 예.
<laughs> 예.
근데 이택근이 갑자기 바퀴벌레 뭐 이런 얘기를 하길래 그게 뭐야 이랬더니 죽여도 죽여도 밟아도 밟아도 계속 살아남는다고.
어. 살아남다.
근데 실제로 저는 이제 외모는 사실 그런 스타일 아니지만 <laughs> 저는 약간 그렇게 계속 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전혀 아니죠.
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박수. 어, 오늘 박수 여러 번 치게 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유, 아닙니다.
야, 이래서 얘기를 들어봐야 돼요. 저는 타고난 줄만 알고 왠지 이렇게 연습할 때도 이렇게 많이 안 보이셔가지고 <laughs> 제가 연습 영상도 다 찾아보거든요.
음. 아유, 전혀요, 전혀요. 음. 네네네네네.
근데 거의 뭐 손성곤 선수나 신재영 선수만 보이고 아니면 영건들 보이고 연습할 때 잘 안 보이셔서 어, 그냥 연습 잘 안 하시나 이런 생각했는데 아니네요.
네네. 네. 네네. 네. 어, 뭐 그런 얘기 많잖아요. 축구하는 친구들이, 농구하는 친구, 야, 그게 스포츠야? 아니 어떻게 경기 중에 무슨 뭘, 뭐 바나나를 먹어, 뭘 먹어 이러고 햄버거도 먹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러길래 햄버거가 아니고 저희는 밥도 먹어요.
그러니까.
이래서 <laughs> 어, 실제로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저희는 경기하는 거는 이제 정말 이때까지 내가 준비했던 거를 이제 뭔가를 그냥 결과를, 결과물을 이제 뭔가 보는 데고, 사실은 저희는 운동은 다 모든 건 연습이죠.
<laughs> 네, 네. 어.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일반 분들이 사실 야, 뭐 몇 시간 가가지고 진짜 한, 예, 야, 지명타자 하면 저 네 시간 저 땀이나 날까 이러는데 실제로 지명타자는 어, 보통 한 타석을 치잖아요.
아, 맞는 말씀입니다. 껌도 씹고 있고 어떤 선수 보면. 어.
할 일이 없잖아요. 배트를 들고 계속 스윙을 해요. 그럼 보통 하루에, 물론 이제 저 같은 성격은 좀 더 좀 많이 하는 성격이라서 모르겠는데, 저는 한 하루에만 스윙만 벌써 한 삼백 번 합니다.
아.
이삼백 번을. 그래서 맨날 이제 친구들이 뭐 개인 연습해? 뭐 야간 연습해? 이런 얘기도 해요. 예, 후배들이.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그런 것들도 많이 하고, 근데 그거를 매일매일 그 결과물로 갖고, 예, 칭찬도 받고 혼도 납니다.
시즌 내내. 그럼요.
예, 한 몇십만 명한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예,
<laughs> 왜냐하면 팬들은 그날 경기 이겨야 일주일이 행복하고 그날 경기 지면 진짜 일주일이 불행한 법이거든요.
맞아요.
특히 최강야구 요즘 그런데, 아, 그러니까 저는 얼마 전에 그 박용택 선수가 이천이십사 시즌에 처음 이제 프로에 입단한 신인들에게 기본 소양 교육 강사를 하셨다는 기사를 보고 무슨 말씀하셨을까 이런 말씀을 하셨겠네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아, 네네네. 네. 다 비슷하죠.
어.
네, 사실은 이제 전 딸한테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참 딸한테는 안 통해요.
아우, 딸한테 하시면 안 돼요.
그죠? <laughs> 안 통해요.
딸, 선수들한테 해도 딸한테는 하면 안 돼요.
실제로 이제 딸 학교 선생님하고 뭐 어떤 대화를 하다가 이제 선생님한테 막 그런 얘기 했더니, 아버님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말도 그렇게 하시는데 좀 솔비 좀, 에이, 그 애 키우면서 왜 그러냐고, 딸한테 그게 먹히냐고.
어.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아무리 좋은 얘기도 안 먹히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딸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소양교육도 이제 이 년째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케이비오에서 이제 뭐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길래 그래서 어, 이제야 시키냐고. 예. <laughs> 내가 은퇴한 지가 몇 년인데.
아, 아.
<laughs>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팬 서비스에 대한 얘기들, 얘기를 하다 보면 결국엔 그쪽 얘기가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올해는 제가 이제 워라밸 얘기도 많이 했는데, 자, 우선 제가 그걸로 시작했습니다. 자, 프로야구 선수 워라밸 없습니다.
어.
어, 그런 생각 갖지 말라고. 근데 실제로 저는 이십 대 때는 약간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막 이렇게 큰 목표를 갖고 있으면서 그냥 어떤 결과물이 나왔을 때, 그래, 난 뭐 이 정도 돈 받거나 이 정도 하고 있는데 라는 생각들도 가끔씩 있었어요. 아, 그래, 뭐 내가 그냥 행복하게 살면 되지. 어, 나 지금 좋아하는 친구랑 결혼했고 뭐 애기 낳고 그렇게 살면 되지. 뭐 이런 생각들도 가끔 했는데, 맞아요.
젊을 땐 나 위주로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이것 또한 사실 시작이 팬이 되면 달라져요.
아,
어, 제 어떤 행복을 보려고 팬들이 돈 내고 야구장 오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팬들은 진짜 우리 팀 이기는 거 보려고 오는 거고, 이 선수가 정말 얼마나 열심히 하고 이거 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 팬들이 오는 거지. 어, 야, 저 선수 연습 하나도 안 하고 엄청 잘하잖아. 나 저 선수 팬이야. 막 저 선수 보고 싶어. 이런 팬들 사실 잘 없거든요.
네.
예, 결국엔 최강야구가 사랑받는 것도, 야, 얘네 예능인 줄 알았더니 저 과정부터가 뭐 그냥 계속 다 찐이네. 다 진짜네. 이게 저는 사랑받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프로야구 선수들도 특히나 신인들은 그런 생각에 많이 빠져 있을 수 있거든요.
맞아요.
어, 어떤 나만의 생각.
내가 이만큼 돈 벌고 이만큼 영, 뭐 월급 받고 어, 연봉 받고 무슨 차를 타고 무슨 뭐 옷을 입고 시계를 차고 뭐 어떤 집에서 살고 까지가 끝일 수 있는데 그 어떤 팬들을 생각을 하면 조금 생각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제 뭐 얘기하다 보면 결국에는 팬들 얘기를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프로야구 선수는 내 행복이 아니라 팬들의 행복을 위해서 뛰어야 된다.
예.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제가 진짜 진짜 절실해져요. 그냥 내 행복을 위해서만 뛰다 보면은 그냥 어느 좀 한계에 부딪히고 하다 보면 제가 타협을 할 수 있어요. 충분히 타협할 수 있죠. 아, 난 뭐 이 정도면 충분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정도면 충분해를 팬들이 보고 싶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아, 그 팬 사랑 얘기 중에 아주 유명한 얘기가 있잖아요.
네. 음, 음,
그 늘 엘지를 응원하셨던 분께서 달마 아저씨인가?
음, 음. 아, 네네네네네네.
예, 예, 그분.
네. 이게 신인 때부터 제 유니폼을 그러니까 아래 위를 입고, 예, 약간 뭐 개인적인 어떤 응원단장 느낌으로 일반적이게 보이진 않았어요.
음, 어, 눈에 튀는, 예, 그런 분.
네네네. 이제 항상 이제 저를 정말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주셨죠. 그래서 저희 아버지 엄마도 알아서 막 인사하고 하면은 막 제 아버지가 막 용돈도 주고 이 정도의 어떤 팬이었는데 정신적으로 조금 이제 아프신 이제 그런 분이었는데 그냥 야구가 너무 좋으셨고, 그러니까 그 가족들도 야구에는 너무 행복해하고 좋아하니까 항상 야구장 가게끔 이렇게 뭔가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어, 음,
어느 날인데 어? 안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냥 뭐 애들하고 뭐 얘기, 야, 그 달마아저씨 요새 안 보인다? 뭐, 뭐 이런 얘기들을 나눴었는데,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경기 끝나고 들어왔는데 어, 휴대폰에 봤더니 좀 장문의 문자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어, 안녕하세요. 저 이제 뭐 어떤 누구누구 누군데 이제 야구 엘지 팬이라고 그러면서 달마 아저씨라고 아시죠?
음,
이러면서 오늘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동안 이제 안 보인 이유가 있구나. 안 보이신 이유가 있구나. 그래서 뭐 어디 어디 병원에서 뭘 하는데 이제 그렇게 제가 그래도 요 소식은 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어,
이러고 이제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로 연락드렸죠.
아유,
그래서 어, 혹시 뭐 병원에 가시냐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경기 끝났으니까 그럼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내가 병원을 가겠다. 어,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이제 병원을 갔는데, 갔는데 너무 가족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어, 실제로 뭐 이렇게 인사드리고 했는데 앞에서 사진 좀 찍자고 너무 좋아할 거라고.
음, 음,
그 실제로 그 영정사진 앞에서 이 가족들하고 다 같이 사진을 찍었어요.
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큰형, 형님 분이셨나? 누가 이제 입간할 때, 그러니까 뭐 정말 용택 선수가 뭐 쓰던 것 중에 어떤 거라도 이렇게 하나 이렇게 좀 넣어주실 수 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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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너무 좋아할 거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사인 배트를 이제 드렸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걸 같이 이제 그렇게 입간할 때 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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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셨다 그러더라고요. 네.
음.
근데 이제 요 얘기가 이제 아마도 저한테 처음 연락 주신 분이 막 여기저기 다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좀 퍼졌는데, 그러니까 결국에 어떤 팬과의 일화들은 내가 이렇게 계획적으로 어떤 뜻이 있어서 그런 것보다는 그냥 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나는 그냥 몸이 가는 대로 어, 생각이 가는 대로 했을 때 뭔가 좀 좋은 일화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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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이.
아유, 그분 정말 가시는 길에 그래도 외롭지 않게 정말 음, 얼마나 행복하셨을까?
음. 음. <clears throat> 음.
행복하게 떠나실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신 거잖아요.
음. 음. 음.
아, 캡틴님, 혹시 다음 최강야구 선수 저희 누구 한번 소개해
네. 네, 네.
추천.
주시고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정성훈이요.
오!
<laughs>
섭외해 주세요.
근데 이렇게 섭외는 어려워. <laughs> 왜냐면 제가 최강야구 처음에 할 때도 장시영 피디도 얘기한 게 무슨 뭐 이대호고 박용택이고 김성근 감독이고 하나도 안 어려웠다고 섭외하는 거.
네.
정성훈이 제일 어려웠다고. 어, 성훈아, 이 마이금희라는 채널은 어, 최강야구랑 이렇게 연계가 돼 있다. 어, 너 이거 안 하면 어, 너 최강야구 잘린다. 어, 김성근 감독님하고도 아주 돈독한 사이시기 때문에 어, 최강야구 하기 싫으면 이것도 나오지 마. 하고 싶으면 나와. 어, 끝. <laughs>
최고, 최고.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박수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